예, 안녕하세요. 송원입니다. 여기가 아직 포토존이고 대왕암 진짜 전경 좋네요. 저기가 현대조선소 같고 아파트. 아, 이쪽은 동쪽으로 더 치우친 거죠? 아, 대전 근교에 이런 게 있으면 너무 좋은데 울산까지 올라오면 뭐 3시간 넘게 와야 되니까 쉽지는 않습니다. 아, 우리 산악회 회원들과 겨울철에 이렇게 여름철에 보는 거하고 틀리죠? 아, 또 기암괴석 저기 거북이 바위, 저기가 할미바위라고 한답니다. 할미바위는 어디 가서 다 있는데 거기에 좀 당겨 보면은 현대조선소 한 번 더 당겨 볼까요? 아, 흐리게 나오네. 아, 이 정도 해야 됩니다. 3배 크게. 보통 바위예요. 바위가 막 이렇게 패여지고 이렇게 내끌고 싶어도 못 끌 거예요, 사람이. 너무 좋죠? 아, 망망대해. 저기를 배 타고 나갔으면 그냥 가면 죽을 테지. 야, 일렁이는 저 파도.
개구리!
하루 종일 여기서 파도 치는 것만 구경해도 뭐 쌓인 스트레스는 다 풀릴 것 같으네. 또 이쪽으로, 이쪽은 여기서 볼 때는 서쪽이지. 뭐 말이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감상하시면 됩니다. 자연 바람 소리하고 파도 소리 들릴 거예요. 이상 송원이었습니다.